생명체의 기본 단위는 세포입니다. 그렇다면 뇌와 신경계의 기본 단위는 뭘까요? 역시 세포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신경세포, 뉴런입니다. 그런데 생김새는 일반 세포랑 아주 달라서 마치 외계 생명체처럼 생겼군요. 외계인의 머리처럼 생긴 게 세포체, 머리에 촉수처럼 달린 게 수상돌기, 세포체에서 길게 뻗어나온 건 축삭돌기입니다. 다른 세포랑 다르게 뉴런은 왜 이렇게 이상하게 생긴 걸까요? 마치 복잡한 전선의 그물처럼 생겼는데요. 실제로 전선처럼 신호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뉴런이 서로 연결되어 다양한 감각신호와 운동신호를 전달합니다. 그 연결 부위를 시냅스라고 하는데, 인간의 뇌는 약 천억 개의 뉴런과 백조 개의 시냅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복잡한 신경세포의 연결망을 커넥톰이라 합니다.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국의 유명한 뇌과학자 세바스찬 승은 이런 말을 했죠. 당신은 당신의 유전자보다 위대하다. 당신은 당신의 커넥톰이다. 그렇다면 이런 복잡한 뇌는 도대체 왜 생긴 걸까요? 식물을 생각해 봅시다. 식물에는 뇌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동물에게는 왜 뇌가 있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동물은 움직이기 위해 신경과 뇌를 진화시켰습니다. 동물이 진화하면서 그 움직임도 다양해지고 그와 함께 신경도 더욱 복잡해집니다. 여러 가지 감각이 발달하면서 신경이 모여 신경절이 됩니다. 눈, 코, 입, 귀 등 감각기관이 집결한 머리에서는 신경절이 더욱 진화하는데 이것이 바로 뇌입니다. 인간의 뇌는 이 그물처럼 생긴 복잡한 신경계를 통제하고 있습니다. 뇌를 위에서 보면 좌뇌와 우뇌로 나뉘고 옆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이를 크게 뇌간, 간뇌, 소뇌, 대뇌로 나눌 수 있습니다. 뇌간, 간뇌, 소뇌, 대뇌. 이름도 참 어렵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뇌간은 가장 원시적인 뇌로 호흡, 순환, 소화 등 생명 유지를 위한 기본적인 기능을 수행합니다. 따라서 뇌간이 손상되면 치명적입니다.
뇌간의 뒷부분에 큰 호두처럼 달려있는 것이 소뇌인데 운동을 조절하고 기억합니다. 우리가 자전거를 타고 차를 운전하고 피아노를 칠 수 있는 것은 다 소뇌 덕분입니다. 간뇌는 시상, 시상하부, 뇌하수체 등이 있는 곳으로 감각정보와 운동정보를 분류해서 전달합니다. 마치 컴퓨터의 라우터와 비슷하다고나 할까요? 또한 인간의 항상성을 유지해주고 다양한 생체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우리 뇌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대뇌는 크게 안쪽의 변연계와 바깥쪽의 대뇌피질로 나눌 수 있습니다. 변연계가 감정의 뇌라고 한다면 대뇌피질은 사고의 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변연계에는 해마와 편도체 등이 있는데 해마는 기억을 담당하고 편도체는 주로 감정을 담당합니다. 기억이야말로 감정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맹수에게 물린 기억이 맹수에 대한 우리의 공포라는 감정을 결정하고 따라서 이러한 기억과 감정은 우리의 생존에 결정적 도움을 주었을 겁니다. 뇌간과 간뇌가 현재의 생존을 조율한다면 변연계는 과거의 정보에 감정을 입혀 저장하고 이를 토대로 대뇌피질은 미래의 전략과 행동을 결정합니다. 인간은 뇌의 확장을 통해 현재의 생존을 과거와 미래로 확장시킨 거죠. 생존의 전략을 확장하면서 의식과 자아가 탄생합니다. 마지막으로 대뇌피질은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뇌 앞쪽 전두엽은 모든 정보를 종합해서 판단하고 행동을 결정하는 소위 뇌 속의 뇌라 할 수 있습니다. 뇌 위쪽 두정엽은 감각과 느낌을 관장하는 중추입니다. 옆쪽 측두엽은 언어, 기억, 청각, 후각 등을 담당하고 뒤쪽 후두엽은 주로 시각 정보를 처리합니다. 다시 얘기하면 뇌는 크게 뇌간, 소뇌, 간뇌, 대뇌로 나뉘고 대뇌는 다시 변연계와 대뇌 피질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얘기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뇌는 신경계의 사령탑이고 신경계의 가장 중요한 기본 단위는 신경세포, 뉴런이며 신경세포가 서로 만나는 곳이 시냅스입니다. 뇌는 약 천억 개의 신경세포와 백조 개의 시냅스로 구성되죠. 뇌는 동물의 효율적인 운동을 하기 위해 진화했고요. 뇌는 형태상 대뇌, 소뇌, 간뇌, 뇌간으로 나눌 수 있는데 마치 하나의 축구팀처럼 각각의 선수 혼자서도 특정한 역할을 할 수 있지만 주로 팀플레이를 합니다. 이처럼 뇌는 너무나 중요하고 복잡한 조직입니다. 우주의 구십육 퍼센트 정도가 우리가 아직 모르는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로 구성되어 있듯이 우리가 우리의 뇌에 대해 아는 것은 너무도 적습니다. 뇌는 우리에게 남겨진 미답의 우주입니다.